자기가 생각하기에 이걸 어떻게 원하는 정도는 다 달라요. 해도 어떤 사람은 꽉 조여지는 느낌이 좋고, 느낌이 피팅 상태가 어떤 사람은 저처럼 약간 이렇게 헐렁헐렁 헐겁게 그냥 부드럽게 쓰길 원하는 사람도 있고요. 보이는 느낌도 그냥 편하게 보길 원하는 사람도 있고 완전히 딱 교정이 잘 돼서 보길 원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좀, 아, 나는 좀 불편하더라도 좀 편한 느낌이 좀 좋아. 좀 보이는 게 덜하더라도 그렇게 원하는 사람도 있고, 개개인에 맞춰서 들어가 줘야 돼요. 그래야 개인 맞춤이 되는 거죠.
그냥 시력 재고 바로 안경을 넣는 게 아니에요.
네. <laughs> 제 기준으로 하면 안 돼요. 네. 목표는 제가 막 난 잘하니까 내 기준에 맞춰서 다 해줘야지, 이렇게 하면은 만족이 안 돼요. 고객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분 안경으로 맞추는 게 좋죠.
그럼.